수입차 할인 대 제로 견적서 무엇이 더 중요할까요? 여러분의 할인이 온전히 적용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선 리스랑렌트랑의 견적서를 받아보셔야 합니다. 할인이 동일하거나 적거나 중요하지 않습니다. 오직 불필요한 영업수수료가 포함된 게 아닌지 월납입금을 비교해보시면 정답을 알게 됩니다. 할인이 분명 리스랑렌트랑보다 많음에도 월납입금이 동일하다면? 할인이 분명 리스랑렌트랑과 동일한데 월납입금이 비싸다면? 할인이 분명 리스랑렌트랑보다 많음에도 비싸다면? 세 가지 모두 실패한 비교입니다. X four twenty-i M 스포츠 패키지 투명한 제로 견적서 모두 공개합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차량 구입의 기회를 리스랑렌트랑에서 지켜드리겠습니다. 수입차 상담 문의는 아래 댓글 링크 참고 부탁드립니다. 이상 리스 장기렌트 전문법인 리스랑렌트랑이었습니다.